여러분, 만약 눈앞에 두 개의 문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한 문에는 예수님이라고 쓰여 있고 다른 문에는 성령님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문을 열어보시겠어요? 많은 분들이 주저없이 예수님을 선택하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나눌 이야기를 들으시면 그 생각이 새롭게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살아온 모든 순간 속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던 특별한 조력자가 함께했다면 어떨까요? 더 놀라운 것은 그 조력자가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심지어 우리의 미래까지 알고 계신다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많은 분들께서 성령님을 막연한 느낌이나 종교적 개념으로만 이해하고 계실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님은 그런 제한된 이해를 넘어서는 우리의 삶에 실제로 함께 하시는 인격적 존재이십니다. 이 영상은 Andrew Wommack 목사님의 강연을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재구성한 것임을 밝힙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 안에서 자라왔어요. 말씀도 듣고 교회도 다니고 기도도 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모든 것이 그저 형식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감정적으로는 움직였지만 제 삶에는 진정한 변화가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때 한 가지 말씀이 제 마음에 새롭게 다가왔어요. 성령님은 보혜사이시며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라는 말이었어요. 이 말씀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생각하게 됐죠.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마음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듯한 음성을 느꼈어요. 넌 실패자가 아니야. 너는 내 소중한 자녀란다. 그 순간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흘렀어요. 아무도 알지 못했던 제 속마음을 성령님은 정확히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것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는 걸 그 후에 일어난 변화로 확신할 수 있었어요. 전에는 늘 저 자신을 채찍질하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마음이 휘둘렸거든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신기하게도 제 자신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됐어요. 내가 어떤 능력이나 성취 때문에 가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특별한 시선이 있구나. 이 진리를 깨닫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이끌어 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셨어요. 단순히 위로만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나의 진정한 정체성을 새롭게 알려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이것은 책으로 배우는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관계를 통해 경험하는 진리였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단순히 종교를 따르는 사람에서 하나님과 매일 동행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살다 보면 때로 설명하기 어려운 특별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감정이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깨달았죠. 그것이 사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일 수 있다는 것을요. 제 경험을 나눠볼게요. 한 번은 비행기 티켓까지 모두 예약해놓고 출발 전날 밤에 이유 없이 마음이 불안해졌어요. 일정상 반드시 가야 했지만 뭔가 이건 아니다라는 강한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기도했고 결국 용기를 내어 티켓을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믿기 어려운 뉴스를 접했어요. 제가 탈 예정이었던 그 항공편에 사고가 났다는 소식이었죠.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성령님의 인도는 단순한 직감이 아니라 미래를 아시는 분의 세심한 안내구나라는 것을요. 그 일 이후로 저는 일상 속 작은 영감에도 귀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문득 떠오르는 사람에게 연락해보거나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이 필요할 때도 이런 마음이 드는 이유가 뭘까? 하고 성령님께 묻기 시작했죠. 그러자 놀랍게도 그 모든 순간 뒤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어요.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사고들, 관계의 위기, 감정적 어려움. 성령님은 이 모든 상황을 미리 대비하게 하시거나 지혜롭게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기도할 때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일정을 계획할 때도, 인간관계에서도, 직업을 선택할 때도, 심지어 일상의 대화 한마디에서도 그분은 다 관여하고 말씀해 주시기를 원하세요. 단지 우리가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저는 한 아이의 부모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이를 키우는 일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에요. 가르치고 때로는 혼내고 이해하려 노력하고 또 기도하고 매일이 이런 과정의 반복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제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솟아올랐습니다. 내가 과연 이 아이들을 올바르게 이끌고 있는 걸까? 그때부터 저는 성령님께 조용히 여쭤보기 시작했어요. 지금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이 상황에서 조용히 기다려야 할까요? 아니면 먼저 대화를 시작해야 할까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매 순간마다 단순한 감이 아닌 제 마음속에 느껴지는 깊은 평안이나 미묘한 불편함으로 방향을 알려주셨거든요. 어느 날은 평소라면 그냥 넘어갔을 시간에 갑자기 아이 방을 확인해야 한다는 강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 마음을 따라 아이 방문을 열었는데 제가 그 시간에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아이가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죠. 그리고 황급히 핸드폰 화면을 끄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순간 평소 같았으면 바로 화부터 냈을 텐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꼈어요. 저는 아이의 눈을 부드럽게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느낌이 들어서 올라온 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란다. 많이 당황했지? 하지만 이건 네가 위험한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야. 이 말을 들은 아이는 눈물이 고인 채로 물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엄마에게 알려주신 거야? 그 순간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성령님은 제가 부모로서 실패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도와주시는 분이셨던 거예요. 삶의 모든 영역에 관심을 두고 개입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마치 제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실시간으로 전달해 주시는 중보자와 같은 분이세요. 이제는 확신합니다. 성령님은 저 멀리 하늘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제 삶 깊숙한 곳에서 함께 호흡하고 살아가시는 분이라는 사실을요. 그분은 단순히 예배 시간에 느껴지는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제 일상과 인간관계, 중요한 결정의 순간들, 그리고 감정적 혼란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가면 보혜사를 보내리라 고 하셨죠. 이것은 정말 놀라운 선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 계시는 것보다 성령님을 통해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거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더 큰 유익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물은 지금도 우리 삶에 적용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느끼는 답답함, 막막함, 외로움, 그 모든 어려움을 돌파할 열쇠는 바로 성령님의 임재와 교제 안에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궁금하신가요? 제 일상에서 성령님과 나누는 진솔한 대화, 제가 실수했을 때 느껴지는 그분의 부드러운 깨우침, 제 눈물을 마주하실 때 전해주시는 그 깊은 위로, 이 모든 것이 제 삶의 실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님은 일부 선택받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모든 이에게 이미 약속되어 있는 선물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으로 인해 성령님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혹시 지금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성령님과의 교제를 새롭게 시작해보세요. 그분은 이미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분을 여러분의 삶으로 초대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의 결심을 댓글로 표현해 주세요. 오늘 나는 성령님을 제 삶에 초대합니다라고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 오래된 상처들을 치유하시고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서 더 강하게 세워주시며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한 걸음씩 알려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